라디오헤드는 구십 년대 초반을 강타했던 얼터너티브 밴드 중에 하나이다. 그들의 데뷔 앨범 파블로 허니는 신진 밴드의 놀라운 잠재력을 보여주었고 여기 수록되었던 Creep은 너바나의 Smells Like Teen Spirit처럼 전세계 젊은이들을 열광시키며 아무도 예상치 못한 메가 히트를 기록했다. 첫 앨범의 엄청난 성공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이 반짝 가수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고 당연히 소포모어 징크스에 걸려들 것으로 여겼으나 두 번째 앨범인 The Bends 또한 영국에서 매우 좋은 반응을 얻었다. 싸이의 소포모어 징크스는 무슨 징크스예요? 궁금해서 질문 올립니다. 답변해주시면 감사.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학년생이라는 뜻의 단어인 sophomore와 징크스가 결합한 합성어입니다. 흔히 데뷔와 함께 첫 번째 앨범을 주목을 받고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둔 초년생들이 두 번째로 거듭남에 있어서 확실히 자리매김을 할 것인가 하는 의문점을 나타내는 단어로 많이 쓰입니다. 대부분 이 말을 의식해서인지 소포모어 징크스를 극복하는 경우가 많죠. 윗분이 이야기하신 해리포터는 좋은 예입니다. 전작에 비해서는 확실히 고전하고 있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